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소송 사례로 배우는 소송서 전략, 이번 시간에는 종중원 개인 명의로 된 종중부동산을 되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종중에 관여하고 있는 분들은 이런 경험을 많이 가지실 겁니다. 분명히 이 땅이 종중 땅인데 소유권 등기가 종중원 개인 명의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사람이 되팔아버리거나 아니면 돌아가시는 바람에 상속인들이 된 자녀들이 이 땅은 우리 땅이다 라고 주장하는 경우를 많이 봤을 겁니다. 그랬을 경우에 종중재산을 찾으려고 소송을 거는 경우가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약 이십오 년 동안 이천여 건의 부동산 건설 재건축 재개발 소송을 제가 직접 수행한 경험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분쟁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종중선대 분모가 보통 문제가 되는 땅이 여러 개가 보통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제사를 지내는 그런 임야가 종중에 보통 많이 있죠. 그런데 이 임야를 일제시대 때 종손 개인 명의로 사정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종중을 인정을 안 해줘가지고 종중 명의로 소유권 등기도 안 됐고 사정도 안 돼가지고 일종의 명의신탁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 대한민국이 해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종손하고 형제자매 등 여러 명 명의로 이제 보존등기를 하는 경우가 있죠. 일 인 명의로 보존등기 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명의로 보존등기를 한 다음에 이제 다시 그 종손한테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어요. 자, 그런데 이런 식의 땅이 종중 땅이냐 아니냐는 것을 하는 소송, 그러니까 종중 땅 되찾는 소송에서 종중이 승소하려면 다음과 같은 요건을 갖춰야 됩니다. 첫 번째, 단순히 그 땅이 종중 선대 묘소가 이 땅에 설치되어 있다고, 그리고 또 그 땅에서 제사를, 그건 시제라고 하죠. 제사를 지낸다고 하여 종중 땅이라고 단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종중, 종손이 자기 명의지만 이렇게 내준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종중원 명의로 사정받을 그 당시, 일제시대죠. 그 당시에 어느 정도 종중이 조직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없이 그냥 종중은 몇 명 이름만 있고 뭐 종중이라는 것이 뚜렷이 구별이 없고 모인 적도 없고 종회도 한 적도 없다. 이러면 상당히 곤란하게 돌아가죠. 그리고 종중회의 자료 등에 이 사건 땅이 종중재산이라고 기재되어 있는 서류가 있으면 굉장히 종중에 유리합니다. 변호사가 이걸 찾아내는 거죠. 그리고 사정 명의인이 개인이 아니고 종중원 여러 명인 경우가 있다면 이것도 또한 종중에 유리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중 땅이 아니면 굳이 공유관계로 해가지고 여러 명이 매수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경우 잘 그 당시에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유리한 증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기권리증, 흔히 옛날 얘기하면 등기필증이죠. 또 다른 말로 하면 땅문서를 종중이 소지하고 있다 그러면, 아, 이건 종중 땅이니까 종중이 소지하고 있는 거 아니냐. 만약에 개인 땅 같으면 개인이 소지하고 있어야지. 이런 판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종중한테 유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땅에 세금이 부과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종중이 납부했다면 오, 더더욱 유리하죠. 그리고 그 땅을 종중이 직접 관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경작을 시키거나 그 임료를 종중이 받는다거나, 또는 일부는 종중원한테 주지만 그 예를 들면 거기 뭐 살도록 만든 다음에 나머지 종중이 일부 또 받는다든지 이렇게 하면 유죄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사건에서는 이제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원고들, 원고들. 종중이죠. 종중 땅이니까 내놔라 하는 쪽은 이렇게 주장이 되어 있습니다. 임야는 종중 소유 땅이다. 왜냐하면 이 임야에는 종중 선대묘소가 여러 개가 설치되어 있다. 그리고 해마다 이곳에서 제사도 지낸다. 뭐 이 정도. 그리고 증언이 나옵니다. 이제 증언. 종중이 나가. 이거 종중 땅이에요. 종중 땅인데 해마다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피고는 반박을 합니다. 아니다. 이 땅의 등기필증, 등기권리증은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느냐. 종중 땅 같으면 왜 내가 등기필증을 가지고 있겠느냐. 두 번째, 세금도 전부 종중이 낸 게 아니고 내가 냈다. 종중 땅이라면 종중이 내야지 왜 내가 냈겠느냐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내 것이기 때문에 이 임야 중 일부를 다른 사람한테 매도했고 팔다, 팔았다 그때도. 그때 아무 제기도 없었다. 종중에서는. 내가 그 땅을 팔아가지고 내 돈 썼는데도 아무 제기도 없었다. 그 다음에 또 내 땅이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한테 경작토록 하고 그 임료를 내가 지금 받고 있는데도 아무 종중도 이의제기를 하지 않고 있지 않느냐. 다섯 번째, 그리고 수용을 당해 보상금 나올 때도 내가 다 썼다. 그리고 자꾸 일제시대 때 종손이다 보니까 내가 이걸 사정받았다 그러는데 사정받을 당시에 이 소송 걸린 이 땅뿐만이 아니고 다른 땅도 함께 사정받았다. 그러면 왜 다른 땅에 대해서는 종중이 종중 땅이라 안 그러느냐. 내 땅이니까 내가 사정받은 거 아니냐. 라는 피고의 반박이 있었습니다. 판결은 여러분 보시면 좀 알겠죠? 이거는 종중이 패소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종중소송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좀 체크를 하신 다음에 해보셔야 돼요. 변호사도 소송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파 계속 나가다 보면 자꾸 증거가 나오면 다행인데 안 나오면 어쩔 수가 없고, 또 반박하는 가운데서도 그게 없다고 자꾸 반박하면 이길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은 설명란에 재생 목록을 보면 종중 관련 소송을 하도록 되어 있고, 홈페이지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가면 쉽게 푸는 부동산 법률 지식의 종중소송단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